안녕하세요. 허니의 꿀단지 태헌입니다. 이렇게 벌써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오늘은 장애인 운전 지원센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22일에 면허시험이 바뀌고 지금 한 바뀐 지 2주 정도 지났는데요. 되게 바뀐 시험이 쉬운 사람은 쉽다고 말하고 어려운 사람은 정말 어렵다고 말하는데 제 친구도 오늘 기능시험을 두 번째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는 되게 어려워 보이던데 제 친구 세 번째는 꼭 붙기를 바라면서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영상에서는요, 1급에서 3급까지의 복지 대상자분들이 장애인 운전지원센터에서 운전면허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장애인 운전지원센터를 운영 중인 곳은요, 서울의 강서, 경기의 용인, 충청의 대전, 전남의 나주, 부산의 남부운전면허시험장 총 5곳에서 장애인 운전면허지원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에도 곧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센터의 전화를 통해 방문 일자를 잡습니다. 각 센터 지역별 전화번호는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추가해놨습니다. 방문 일자의 센터에 방문 시 복지카드와 장애인 증명서가 필요하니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산 남부운전면허시험장은 정문으로 들어오셔서 쭉 올라오신 후 좌측으로 도시면 복지대상자 전용 주차구역이 있고, 주차구역 바로 앞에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장애인 운전지원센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부산 거주 중이라 다른 지역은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방문 후 간단한 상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응시원서 작성 후 신체검사를 받습니다. 이때 원서 작성을 위해 증명사진 2장과 신체검사 비용 5,000원이 필요합니다. 그 후 기초운전능력 측정과 운동능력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 후 교통안전교육 1시간을 이수 후에 학과시험을 치게 됩니다. 학과시험 점수는 1종은 70점 이상, 2종은 60점 이상 시 합격입니다. 학과시험을 합격 후 기능교육 날짜를 잡은 후 기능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기능시험 날짜를 잡은 후 기능시험을 칩니다. 이때 기능시험 비용 18,500원이 필요하고 불합격 시 재시험 비용도 같습니다. 그리고 기능 합격 시 연습면허를 발급받게 되고, 마찬가지로 장내운전교육과 도로주행교육 날짜를 순차적으로 교육을 받은 후 도로주행시험 날짜를 잡아 도로주행시험을 보게 됩니다. 도로주행시험 비용은 25,000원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 기능과 마찬가지로 불합격 시 재시험 비용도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도로주행시험까지 합격 후 합격 도장이 찍힌 원서와 증명사진 한 장, 그리고 발급비 7,500원으로 면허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일단 그리고 필기시험 조금 팁을 드리자면 이제 문제집을 사시는 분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집보다는 요즘엔 어플도 되게 잘 나와서 이제 어플로 공부하셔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도 이제 어플로 공부해서 합격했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네, 모두 면허 취득 잘 하시고 취득 후에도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됐다 또는 이제 앞으로 영상에서도 계속 소통하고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허니의 꿀단지 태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